배임죄 혐의자에게 범죄 수익에 대한 몰수가 가능한가요? 배임죄는 타인의 재산상 이익을 침해하는 범죄로 간주되므로 피의자가 이를 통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얻은 재산은 몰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특히 범죄로 얻은 이득이 특정 계좌나 자산으로 확인되면 검사는 범죄 수익은 및 규제법에 따라 몰수 또는 추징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몰수는 실체 재산이 존재할 때 가능하며 그 재산이 사라졌거나 제3자에게 이전된 경우엔 동일 가액에 대한 추징이 가능합니다. 다만 몰수에는 법원의 확정 판결이 필요하며 제3자 명의로 이전된 자산의 경우에는 그 명의자가 선의의 제3자인지를 따져봐야 하므로 몰수 범위는 수사 결과 및 관련 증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의자는 수사 초기부터 자금 흐름에 대한 설명 자료와 정당한 처분 내역을 정리해 제출하는 것이 방어에 유리하며 몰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조기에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대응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